네, 도전 수익률 시그널 시간입니다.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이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을 만나보는 시간인데요. 네, 먼저 이주연 위원님의 포트폴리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네 가지 종목이 올라와 있습니다. 일단 서연은 가장 위에 올라와 있는데 12% 넘게 수익률 가져가면서 목표가가 터치가 된 종목이고요. 모바일어플라이언스, ybm넷, 그리고 데이터솔루션은 40%의 수익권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. 총 누적 수익률은 66%를 넘어가고 있는데요. 이주연 위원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 이주연입니다.
네, 위원님께서 이 며칠 전에 추천을 해주셨던 데이터 솔루션이 어제 보니까 오후 2시경쯤에 이 상한가를 터치하는 모습을 보였거든요. 역시나 오늘도 추가 상승 중입니다. 이 종목 지금 좀 매도를 해봐도 되겠습니까?
네, 지금부터는 데이타솔루션은 분할 매도 관점으로 접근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전고점까지는 한국판 뉴딜 대장주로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충분히 넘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고요. 심증은 제가 봤을 때 10,000원까지도 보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현재 이제 호가창상에서 매도 물량이 좀 강하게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부터는 좀 분할 매도 관점으로 접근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수익을 챙기시고 뭐 보유하신 비중의 한 10% 정도, 그 정도 가지고 계시면서 익절가 잡아가시는 전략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현재 신고가에 매물대가 없는 그런 상승이기 때문에 사실 얼마까지 올라갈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. 다만 현재 그 상승세를 봤을 때 익절가를 한 9,300원 정도, 9,400원 정도 잡고 간다면 한 10,000원 정도를 이렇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개인적으로 위원님께서 주시는 종목들은 좀 장세와 잘 맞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다면 오늘 시장에서는 어떤 종목을 좀 매수해보면 좋을까요?
네, 오늘은 종근당 바이오라는 종목을 준비해 왔습니다. 종근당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제 종근당 홀딩스의 자회사인데, 종근당 홀딩스가 한 37.3%의 지분을 보유 중이고요. 종근당으로부터 이제 원료의약 사업 부분이 분할돼서 나온 회사예요. 그래서 이제 항생제 및 뭐 면역 억제제 등 이제 이런 원료의약품 생산 및 완제품을 수출하고 뭐 국내 공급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,
감사합니다.
요번에 코로나19 관련해가지고 종근당의 이제 혈액항응고제 및 이제 급성 췌장염 치료제인 나파벨탄이 좀 부각이 됐습니다.
감사합니다.
코로나19 치료제로 이제 임상 이상 시험을 진행한다고 지난달쯤에 밝혔는데, 이 나파벨탄이 나파모스타트 성분을 이제 가지고 있어서 요 관련주로 이제 좀 엮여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실적 꾸준하게 상승하는 종목이고요.
감사합니다.
굉장히 괜찮은 흐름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, 약간 이렇게 생각됩니다. 앞서서 한번 이 좀 전에 말씀드린 이슈로 주가가 강하게 상승을 했다가 현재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좀 거치고 있는데요. 조정이 여기서 조금 더 나올 수는 있으나 41,000원 밑으로 공략을 해본다고 하면 추후 한 달 이내 시세가 좀 강하게 나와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신풍제약부터 해가지고 치료제 관련 종목들이 다시 한번 더 강한 상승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치료제 관련 섹터들 전체적으로 한번 점검해 보시고요. 우상향에 매물대가 없는 신고가 관련 종목들 위주로 단기 트레이딩을 하신다면 아마 좋은 성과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.